네, 오늘은 삼십사 회 감정평가사 시험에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하신 김형준 평가사님 모시고 인터뷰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김형준 평가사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삼십사 회 감정평가사 시험에 합격한 김형준이라고 하고요. 어, 저는 삼 년 차로 합격하게 되었고 삼 년 삼 개월 정도 공부하였습니다. 네.
아, 끝인가요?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그러면, 어, 먼저 감정평가사라는 시험을, 어, 직업을 선택한 이유 두 가지 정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저는 먼저 전공이 중국어인데 그 제가 중국어를 원어민 수준으로 하는 게 아니어서 뭔가 경쟁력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부동산, 아, 다양한 분야의 이제 자격증을 공부하다 보니까 공인중개사도 하게 되었고 또 부동산이 재밌어서 감정평가사라는 직업을 알게 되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음. 음. 음.
또 전문직이다 보니까 이게 이직이라든지 뭐 다양한 분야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어서 또 준비하게 되었습니다.
음. 음. 네. 자, 그러면 다음 질문은 그 수험가에 여러 학원이 있는데, 어, 하우패스를 선택하게 된 이유 두 가지 정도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는 가장 먼저 제 친구가 여기서 생동차로 또 합격을 했거든요. 일 년 차에.
아, 네.
근데 이제 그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이 하우패스라는 학원을 알게 되었고, 그 친구가 하우패스가 이제 그 출제, 하우패스 이제 스터디 문제가 시험 출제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다고 해서 준비하, 아, 알게, 아, 이 학원으로 다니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실제로 공적 특강 이런 게 삼십사 회 실무 푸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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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또 지에스 그 강사님들 그 스터디 답안이 되게 컴팩트해서 암기량을 줄여주는데 저에게 도움이 된 것 같아서 하우패스 다니게 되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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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알겠습니다. 자, 다음 질문은 그 일 차 과목 중에 회계가 이제 굉장히 어려운 과목 중에 하나인데요. 회계 공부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있는지 그 조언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어, 저는 먼저 회계 관련해서 전범위를 좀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 전범위. 음.
왜냐하면 회계는 이제 빨리 이 문제를 내가 풀 수 있는지 없는지 알아야 되는데, 근데 어, 이 문제가 어떤 파트인지를 빨리 알아야 하기 때문에 전 범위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회계 그 과목 특성상 굉장히 그 시간이 부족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시간 잡고 연습하는 걸 많이 했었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마지막으로 말 문제를 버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반복되는 가성비 말 문제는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 네.
알겠습니다. 네, 다음 질문은 일 차 경제 공부 방법인데요. 어, 공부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저는 가장 먼저 경제는 이해하려고 하되 좀 파고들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그 저희 시험에 나오는 경제학 문제가 그렇게 깊지 않기 때문에 파고들면 약간 한도 끝도 없어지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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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에 저는 문제풀이를 좀 많이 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이 경제 과목이 개념을 몰라도 이 요령으로 풀게 되는 경우가 많게, 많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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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문제를 많이 푸시고, 그 다음에 회계와 마찬가지로 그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와 풀 수 없는 문제를 빠르게 고를 수 있는 그런 선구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 알겠습니다. 다음 질문은, 어, 이제 나머지 암기 과목에 해당하는 민법, 강간법인데요. 예, 이 공부, 이 과목 공부에서 중요한 거 한 가지 정도, 예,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일단 민법은 제가 제일 어려워했던 과목인데요.
음,
근데 민- 처음에 제가 어려워했던 이유가 이제 민법 선지를 다 외우려고 했었거든요.
음,
근데 그것보다는 이제 민법 체계를 이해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 부동산 학원론 같은 경우는 그 회계 경제와 달리 좀 아는 것만 확실하게 공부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음,
왜냐하면 범위가 제한적이지 않기 때문에.
음,
그 다음에 강간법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것도 체계를 좀 아시는 게 중요한데, 이 행정청의 위계라든지 이런 거를 좀 파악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 그러면, 어, 수원가에는 여러 강사분들이 계시는데 그 평가사님이 생각하는 강사 선택할 때의 기준, 예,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저는 일단 강사님들, 강사님들을 선택하게 된 기준이 그 친구 추천으로 학원을 선택한 만큼 강사님들도 친구 추천으로 듣게 되었거든요.
음, 음. 아, 음, 음. 아, 친구 추천으로. 네.
예. 근데 이제 다시 대신에 이제 들어보고 자신과 맞지 않으면은 좀 빠르게 바꾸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그 기간을 길게 가져가지 마시고, 근데 대신에 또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은 그 강사님을 믿고 가시는 게 제일 베스트라고 생각합니다.
음, 음. 네. 알겠습니다. 다음 질문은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호기, 어, 관심을 가질 만한 질문인 것 같은데, 평가사님 실무 성적이 거의 수석급으로 굉장히 좋으신데 실무 공부의 노하우, 어, 아니면은 이렇게 공부해라, 뭐 이런 추천하는 방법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아, 네. 어, 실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간 잡고 백 점을 백 분 안에 푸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
그래서 중간에 멈추지 않고 내가 모르더라도 그거를 찍더라든지 아니면 만들어서, 만들어서라도 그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.
음, 음, 음,
그 다음에 애매한 부분은 그 뭐 부동산 시장 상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멘트로 보완하는 게 약간 고득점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, 음.
네, 알겠습니다. 음, 수험생들이 잘 챙겼으면 좋, 좋을 것 같고, 다음 질문은 어, 실무이론 법규 이 차 과목에서 어, 세 과목인데 이 공부법이 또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공부할 때 수험생들이 반드시 이거는 좀 지켜달라 또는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그 내용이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 실무는 아침에 백 분 백 점 푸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아침 루틴처럼 푸시는 게 제일 좋고요.
음. 음. 음.
그다음 이론 같은 경우에는 의 암기를 소홀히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음.
왜냐하면 그 쓸모없어 보여도 그 내용이 의에서 파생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의 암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법규 같은 경우는 그냥 외우는 게 예, 예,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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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외우는 게. 음.
확실히 많이 아는 것보다 쓸 줄 아는 게 득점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네. 네, 다음 질문은 어, 하우패스에서 운영하는 독종이라는 프로그램이고, 독종 프로그램은 하우패스에서만 운영을 하는데요. 예, 또 평가사님께서 또 이 프로그램 이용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독종 프로그램 하실 때 가장 좋았던 점이 있으면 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어, 저는 독종 프로그램은 일단 강제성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음.
아침에 제가 일찍 일어나게 해서 그 멘탈 관리도 되고, 그 다음에 또 외울 거를, 아, 그 독종 프로그램 초반에는 외울 걸 주세요.
음. 음.
그래서 그 오늘은 딱 이것만 하고 끝내자 하는 그런 목표치 설정도 되고, 그 다음에 독종 삼백 가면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, 학원생, 수강생들이 다 같이 문제를 풀게 되잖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 백 점을 백 분 동안 포기하지 않고 풀게 될 수 있어서 그 수강생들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프로그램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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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다음 질문은 어, 일 차 과목, 음, 그 다음에 이 차 과목에서 어, 추천하시는 교수님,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 이유 한 가지 정도, 예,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일 차 교수님 한 분, 이 차 교수님 한 분, 이 정도?
네, 알겠습니다.
네.
저는 일 차 교수님은 김묘엽 교수님 추천드리겠습니다.
음, 음. 민법.
예, 민법이고요.
네.
왜냐면 제가 제일 어려워했던 과목이 민법이었는데 그 수업을 민법 체계도로 수업을 하세요.
음, 음,
근데 저는 그게 굉장히 점수에 도움이 많이 되었고, 어, 그 문제풀이도 확실히 쉬워지더라고요.
음, 음,
그 다음에 이 차 강사님 중에서는 저는 공대호 변호사님 추천드립니다.
음. 아, 그 강제성 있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저는 일단 제가 암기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 암기량을 되게 줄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
<laughs> 음, 음,
근데 공대호 변호사님께서 그 스터디라든지 판례 특강에서 그 판례를 선별해서 가지고 오시거든요.
음,
근데 그 가지고 오실 때 그 이유가 되게 저한테 납득이 되었고, 그래서 저는 판례 특강, GS스터디 답안, 서브 딱 요 세 개만 공부했었거든요.
음, 음, 음.
근데 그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다음 질문은 어, 수험생으로서 대부분 다 겪게 되는 시행착오에 대한 질문인데요. 혹시 평가사님 또 시행착오를 겪으셨는지, 어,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이런 부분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저는 실무에서 시행착오를 겪었었는데요.
음.
처음에 이제 실무를 공부하면서 좀 수, 숫자에 되게 연연했어요. 그 숫자를 맞추려고. 근데 항상 수- 그 실무를 풀다 보니까 어차피 다 틀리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그 숫자에, 숫자를 맞추려고 노력은 하되 거기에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대신에 이제 멘트로 좀 커버하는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그리고 시험장에서 아는 문제에 꽂히는 걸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
제가 작년 시험 때 아는 문제에 꽂혀가지고 십 점짜리를 거의 십 점처럼 풀었거든요.
음.
그래가지고 제가 네, 떨어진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었습니다.
점수가. 음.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수험 생활과 관련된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. 슬럼프, 뭐 시행착오랑 비슷할 수도 있지만 슬럼프가 오기 마련인데 이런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추천하는 방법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네, 저는 사실 슬럼프가 극복이 안 됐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아, 음.
저는 제가 제 생각에는 이제 매일이 슬럼프여가지고, 근데 대신에 이제 아, 그 극복이 안 되는 게 제가 운동도 해보고 친구도 만나봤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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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마음 한편이 계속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공부하다가 힘들면은 외울 거 들고 음악 들으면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가지고 골목 산책하면서 외우는 그런 걸 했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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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산책이라고 <laughs> 말씀 주신 것 같은데, 네, 다음은 그 수험생들도 체력이 있어야 공부를 하는데요. 다들 이제 체력을 그 각자 맞게 관리를 하는데 어떻게 관리하셨는지, 체력 관리.
체력 관리는 따로 하지 않았고요.
음, 젊어서.
근데 이제 아, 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
대신에 이제 좀 마- 최대한 많이 먹고 그다음에 점심에 점심에 많이 먹고 한숨 잤습니다, 저는.
음, 음. 아, 낮잠.
예, 그냥 책상에 엎드려 한숨 잤었고 대신에 또 영양제 챙겨 먹기도 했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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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그 정도만 했었습니다.
아, 네. 그, 그러면 그, 뭐 비슷한 질문일 수 있는데, 그 이제 멘탈 관리가 중요하잖아요.
네.
멘탈 관리를 뭐 이렇게 하는 데 있어서 추천하는 방법이 있으신지, 아니면 어떻게 해오셨는지 궁금합니다.
음, 네. 저는 일단 제 멘탈 관리 방법은 좀 루틴을 지키는 거였는데요.
루틴.
예, 아침에 일어나서 샤워하고 바로 독서실 가서 실무 풀고 점심 먹고 한숨 자고 커피 <laughs> 마시고 이론하고 뭐 저녁 먹고 법규하고 그냥 예, 그걸 항상 지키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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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딱 정해진. 음, 음.
그 다음에 여유를 가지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여유를 가지고. 음,
이 년 차 때까지는 조급했었는데 이 삼 년 차가 되니까 이미 늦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 음. <laughs>
그래서 사 년 차까지는 괜찮다, 그냥 여유를 가지자 하면서 공부한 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
음, 음. 네.
네, 다음 질문은 뭐 합격하신 분이라면 누구나 뭐 스스로한테 칭찬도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수험 생활을 짧게, 뭐 길면 길고 짧으면 짧다고 볼 수 있는데 가장 잘했다. 어, 내가 여러 가지 수험생 생활 중에서 이 부분은 내가 생각해도 좀 잘했던 것 같다. 칭찬 한 가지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네, 그 시험 전날 저희가 그 전범위를 한번 훑잖아요.
음. 네.
근데 갑자기 머리가 백지장이 되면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, 안 나더라고요.
음.
근데 이제 갑자기 그 생각을 하니까 내년에 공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.
근데 이제 삼 년 차도 열심히 했고 이 년 차랑 좀 다를 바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사 년 차도 똑같을 텐데 이게 내가 공부를 이것보다 더 열심히 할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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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가지고 좀 울컥하긴 했었는데 근데 결과가 좋아서 이게 좀 칭찬이 되는데 만약에 떨어졌으면 시험을 포기하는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
음. 음. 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멘탈을 잘 끝까지 잘 잡은 그런 부분들이 스스로 칭찬할 만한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 질문은 어, 수험생활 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실까요?
일단 모든 수험생분들이 비슷할 텐데 자기가 언제 합격할지 모른다는 그런 불확실성이 제일 힘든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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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에 아무래도 이십 대 분들이 또 많으신데 그 이십 대 친구들 보면은 이제 제 친구들은 취업해서 뭐 돈도 벌고 연애도 하고 이런 게 전 되게 부럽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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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게 좀 복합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정신적으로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그 또 평가사님은 젊으신데 또 중개사를 또 취득을 하셨다고 들었는데요.
네.
중개사 수험 경험이 평가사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, 요즘에 또 중개사 분 중에 또는 시험을 보시고 나서 평가사 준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 어떤 뭐 공부에 있어서 어, 내용이 겹치는 부분이 있다든지 아니면은 뭐 어떻게 도움이 됐다든지 어떻게 공부했다든지 뭐 그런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민법 같은 경우는 이제 총칙하고 물권법이 내용이 겹치고요.
음, 음, 음,
그 다음에 감정평가 그 관계법규에서는 국토계획법, 도시정비법, 건축법, 그리고 지적등기 이런 부분이 내용이 겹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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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다음에 학, 공인중개사의 학개론과 학원론은 이제 좀 비슷한데 학개론에서는 감정평가 파트를 버리거든요.
음, 음,
그 공인중개사에서는.
음,
근데 학원론에서는 이제 감정평가 파트가 많이 나오죠.
그거까지. 음,
그래서 그런 부분은 차이가 있고, 이게 도움이 된다고 하면 도움, 음, 그러니까 두 번째 보게 보는 거잖아요, 제가.
음. 네네. 음.
그래서 예,
합격하고 나서 이제 또 같은 과목을 겹치는 부분은 두 번 공부하는 거니까.
네.
음,
그래서 그냥 몰랐던 거를 이제 이해가 되거나, 그다음에 애매했던 부분이 명확해지거나 그냥 이 정도 도움이 되었고요.
음, 음, 음,
사실 저는 텀이 좀 있어서 그냥 처음부터 한다는 마인드로 공부를 해가지고 예, 그 정도만 도움 되는 것 같습니다.
음, 음. 그럼 알겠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다음 질문은 공인중개사 분들 중에서 또 감정평가사 시험을 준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그분들한테 조언, 팁 이런 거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민법, 학원론 그리고 감정평가 관계법규는 확실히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도움이 되긴 해요.
음,
근데 사실 일 차의 당락을 결정하는 거는 회계랑 경제 과목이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그 본인이 회계 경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도 좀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차 들어가시면은 이제 시험 방식이 객관식에서 서술형으로 바뀌잖아요.
음, 음. 주관, 네, 그렇죠. 음,
그래서 이게 객관식은 두 번 보면 맞출 수 있는데 서술형은 거의 한 이십 번 봐야 이렇게 쓸 수 있는 정도가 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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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깊이 고민하시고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, 음. 네. 자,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지금 평가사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, 그런 후배가, 후배분들이 되실 건데 그런 후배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, 응원 또는 뭐 조언, 네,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이 감정평가사 시험 자체가 좀 운이 크게 작용하는 시험 같아요. 그래서 되게 힘드신 분들도 많을 텐데 저는 합격권에 도달하면은 그 번호표 뽑고 기다린다고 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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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빠르게 열심히 하셔가지고 합격권에 도달하시고 그 다음에 자기 순서가 올 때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시면은 꼭 합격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
음, 음. 네. 그러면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까지 마지막으로 예, 질문을 들어봤는데 네, 이것으로 네, 인터뷰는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평가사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어떻게? 하우패스.